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유월 사일 화요일 영상 새벽 기도회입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 가지 형편들이 좀, 어, 충분치 못하여서, 어, 제가, 어, 와 있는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어, 게스트룸에서, 어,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음, 좀 화면도 또 좀 화면의 모양도 평소하고 좀 다르고 그런데 좀 양해해 주시기를 바라고, 제가 이번 주가 학교가 종강입니다. 이제 좀 마치고 나면 또 여러 가지 형편들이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이, 어, 됩니다. 오늘 이번 주 새벽 기도회를 좀 제가 걸릴까 하는 생각도 했는데, 그래도, 어, 좀 열악한 중이라도 그래도 말씀을 나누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더 들어서 좀 지금은, 예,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성경 말씀은 여러분들이 각자 좀 읽어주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오늘 여기 있는 말씀으로 그저 간결하게 몇 마디 좀 말씀을, 어, 나누려고 합니다. 어, 어, 아마도, 어, 그러니까 바나바의 조카인 그 마가라 부르는, 마가라 하는 요한, 어, 이 사람이 다시 또, 에, 바울과 바나바가 사역하는 그 안으로 들어오기를 원했던 것 같고, 그러나 바울은 그 이전을 생각해서, 어, 안 되겠다고 하고, 바나바는 또, 어, 친척 관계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데리고 가려고 하고 데리고 가기를 원했는데, 어, 선교에 들어가기를 원했는데 바울이 도무지 원치 않아서 결국은 바나바와 바울이, 예, 크게 다투고, 음, 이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어, 바나바는 바나바대로 말씀을 전하겠지만 바울은 확연히 어, 그리하여서 좀 어떻게 보면 이제 바나바가 사실을 바나바가 바울을 어, 교회에다가 소개하고 그렇게 했으니까 늘 말씀을 잘 전하는, 전하는 이는 바울이고 어, 그러긴 해도 뭔가 어, 바울도 좀 바나바 덕에 좀 교회에 와 있는, 교회 공동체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있고 그랬는데 이제는 완전히 바울은 독립했고, 그래서 뭐 다른 복잡한 이야기를 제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루스드라, 루스드라는 그때 지난번에 발, 어릴 때부터 발을 쓰지 못하여서 걷지 못한 사람들이, 사람이 있었던 그 도시가 이 루스드라거든요. 예, 루스드라에 그런데 디모데가 있었고, 어, 디모데를 어, 바울 사도가 어, 자신의 마치 후계자처럼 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기고, 어, 바울도 그를 사랑하고 또 디모데도 어, 바울을 사랑하고 그러는 가운데 좋은 관계로서 어, 그들이 어, 만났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하고 만났고, 그리고 또 어, 빌립보, 빌립보는 이제 유럽의 도시인데, 그러니까 오늘 이, 오늘 우리 읽은 본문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로 십육 장 십오 절, 어, 이 말씀은 그 유럽 전도가 어, 드디어 어, 시작, 시작되는 자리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어, 좋겠습니다. 뭐 여러 그 도시의 이름들을 제가 막 들먹이지는 않겠고요. 어, 어쨌든 음, 바울 사도는 우리가 유럽을 가야 되는 거구나 하는 어, 깨우침을 가지도록 하나님께서 바울을 인도하셨고, 어, 바울은 그 주어진 사역을 그렇게 어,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빌립보로 건너가서, 빌립보로 건너가서 그곳에서 이제 복음을 어, 전하게 되는 것이죠. 그곳에서 또 루디아라는 여신자를 어, 만났습니다. 루디아가 어, 바울에게 소용되는 많은 것을 어, 그 더하여 주기도 하고, 뭐 그러는 가운데서 어, 이제 빌립보에서의, 빌립보에서의 어, 사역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읽은 본문의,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 절인 십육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루디아가 이렇게 바울 사도를 자기 집에 머물게 함으로써 바울은 자리를 잡을 수 있었을 테고, 이 기간이 뭐 얼마가 되든지 간에 자리를 잡을 수 있고 뭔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뭐 간결하게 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선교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사람의 문제다. 어, 마가 요한의 경우에는 어, 바울은 싫었지만 또 바나바는 받아들이려고 했고 그런 부분이 있고요. 또 어, 바울은 반면에 어, 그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만났죠. 어, 그랬다가 다시 빌립보에서는 어, 루디아를 만나는 그런 장면을 어, 볼 수 있습니다. 늘 어, 필요한, 필요한 사람들, 교회에 필요한 사람들이 자신의 자리 가운데 있고 그들이 어, 그 역할을 다 하는 것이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몫으로 주어진 어, 일이 무엇인지 교회에서 충성하는 그런 사람들로 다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어, 사도들이 어, 하나님을 중심으로 예배하고 살아가는 모든 질서를 만들어 어, 둔 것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저희들도 그와 같이 그렇게 잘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시겠습니다.